이번에는 배드워즈 재성 친구하고 배워 일 대일 해보도록 하죠.
끝없이 내리는 하얀 눈꽃으로 우릴 걷던 이 거리가
재성 들어와. 어? 정말.
지금 우리의 첫눈꽃을 바라보며 함께 있는 이 순간에 모든 걸 쉽게 주고 싶어.
자, 시작하도록 하죠. 이번에는 친구를 닭으로 괴롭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닭을 만들어서 재성이를 괴롭, 친구를 괴롭혀보도록 하죠.
그리워져 미치도록 사랑한. 헤헤헤.
헤헤헤.
안녕하세요.
이번
이제 배드워즈를 노래 부르면서 해보겠습니다.
노래 불렀다 하면은 바로 죽, 닭한테 당합니다.
아 근데 이준아, 영상 찍었어?
어.
아, 노래 괜히 불렀네. 아, 영상 킨 거 그걸 말을 했어야지. 진짜.
자, 이번에는 친구를 닭 어떻게 괴롭히냐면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어.
뭔
아비양도가 그 잘가. 이준 몰카해라.
몰카하면 바로 저한테 죽음, 죽음이 다가옵니다.
몰카 안 해요. 농, 농 이준.
빨빨 가서
근데 이준아, 그 프랑스어랑 영어랑 다른 거 아냐고.
닭 재료를 어
근데 근데 이준이 내가 만약에 불, 불어를 쓰면 어떻게 될 것 같아?
이거 이제 다 업그레이드 좀 해서
내가 요즘 좋아하는 외국어가 불어, 프랑스어인데.
어 갖췄다. 어허, 이제 영상 진짜 트름하고 있어?
죄송합니다. 그 영상 근데 지우, 그 영상은 안 올리면 되잖아. 근데 베어 일대일은 하기가 싫네요, 여러분.
자, 이쪽 가서
성민이한테, 성민이한테 그거 알려달라 했다. 성동민한테도 알려주면 때리지.
자, 철닭을 만들어주고 다이아닭을 벌써 만들어줍니다. 재성아, 나 벌써 다이아닭이다. 재성, 나 다이아닭이야고.
아,
다이아닭은 재성이가 제작 깎치면은
왜 깝치나요?
자, 이제
왜 깝쳐?
에메랄드 닭을 만들어보도록 하죠. 에메랄드는 이제 또 닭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습니다.
가서 추억으로 달래면 붉은색 푸른색 사이 삼십 잠시만 노란색 빛을 내는 저저 신호등이.
노예. 갑옷을 먼저 맞출까? 아, 갑옷 먼저 맞출게요. 그 다음에 갑옷 맞추고 재성이 괴롭히겠습니다. 자, 이제 저는 에메랄드 닭입니다. 재성아, 재성, 나 에메랄드 닭이야.
어?
자, 에메랄드 닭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광석을 싹 다 캐서 치킨을 좀 모아놔서, 아, 치킨을 좀 구입해서 재상이 집에 엄청 뿌려주고 해보도록 하죠. 애매
너와 함께 하고 싶은 상상은
친구예요.
아무래도 사랑인가 봐.
자, 이걸요.
랄랄라.
하지만 한 마리 더 잡아주고, 그 보이드 닭을 구하려면은 좀 구해야 되는데, 재상아, 나 에메랄드 닭이다.
어어 진짜?
어, 에메랄드 닭이면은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죠.
지나면 밤이 지나면 그게 참 가슴에 남아.
이 닭 가격이, 가격이 바뀔 때가 많아서 이게. 어. 그러면 다른, 그러면 다른 팀들 기지도 가서 철 좀 많이 먹고 올게요. 나 에메랄드 좀 먹고 와라. 오, 세 개 좋아. 그러면 이걸 다이아 가빠이 맞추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메랄드. 그냥 바로 void나 만들까? 아니야, 보이, 이미 치킨 해놨으니까. 어.
바람불 가고 싶다. 바람불 가고 이제 바람불 가고 싶다는 말이네요.
자, 이제 치킨을 다 부화시켜서 해보도록 하죠. 시작하도록 하죠. 다이아발 해놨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시작이냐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저희 재상이가 있죠?
어?
보세요, 나중에. 어, 벌써 가졌다고 나 이긴다고? 재상아, 재상아.
어, 에메랄드 왕이네. 어?
어, 뭐해 가졌다고. 도망쳤네요, 이어. 제가 첫, 어? 어디 있는 거지, 재상이가? 분명히 럭키 캐는 소리가 들렸는데, 어, 이쪽인가?
아, 이음표가 뭐였는데? 얘 슬슬 이제 또 보이다가 만들어야지. 저 위에 있네 지금. 올라, 올라가 보도록 하죠. 아. 이어서는 게 잘 안 돼가지고 가끔씩. 됐다. 안 되겠네요 이거. 갑옷을 맞추고 가겠습니다. 다이아검을 사가지고 가죠. 아니, 블럭이 없네. 제가, 제가 지금 블럭이 없어서 블럭 좀 사고 가도록 하죠. 자, 지금 다이아, 제가 다이아검을 샀거든요.
아, 근데 얘도 목이 아프네. 사랑은 나를 참 아껴왔는데 Oh, oh yeah.
자, 자 보세요. 이 재상이 재상이가 바로 앞에 있네요. 그러면
Still with you. 어, 저기. 아, 미안해. 어!
보셨죠? 재상이 저 나쁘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당하는 거죠.
아.
자, 치킨 공격하자.
어! 그만 좀 하자. 으아!
나, 다 잘했다.
아.
보셨죠? 제, 여러분, 재상이, 재상이 저렇게
아, 그만 좀 때려라, 닭들아.
때려, 때려.
아니, 닭들이 무슨 그 유에프씨 선수로 변했습니다. 닭들이 무슨 어이, 닭들은 레슬링 선 무슨 그거 레슬링 선수로 변했냐?
어허.
뭐 레슬링 선수들이냐고.
어허. 이게 무슨 소리?
여기 너는 넌 누구야? 나이스. 나이스.
자,
이준이래. 이준이 thief. You are a thief. 이준 is a thief.
자, 여기 기지에 왔으면 치킨 좀 몇 마리 사가지고 부활시키고 가도록 하죠.
어, 그거다. The proof is in the pudding. 모르지 그 말. 아, that's not my 떡볶이. 이준아, 근데 매점 재미 매점 재밌었다. 매점 맛있었다. 근데
아, 닭이 좀 보자.
근데 나도 라면 더 먹고 싶다.
에메랄드 두 개나 필요해. 네 개 더 살까? 네, 잠깐, 에메랄드 네 개 더 먹고 두 개 더 사자.
라면 너무 나 지금 너 학교 가서 안 좋다.
오, 세 개 나이스. 세 개. 나 일단 에메랄드 좀 먹고 하자. 이렇게 좀 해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예, 자, 자, 자. 이렇게 보이드 모자 나이스. 재상아, 나 진짜 void 갑옷 하나 얻었다. 좋아.
널 데려간다는 그 아니기에 오래전 헤어지던 날.
자, void다 만들었고, 자, 재상이 잡아가도록 하죠. 가디건을 잡고 있네, 재상이가. 저기 있네. 어디로 갔지?
야, 슬슬 안 오나?
그래,
어?
어.
간다고.
큰, 큰 목욕탕으로 와.
어, 어,
귀신 이제 없대.
귀신 이제 없어?
어, 귀신, 귀신 이제 없대. 내가 잡았대.
어. 음.
어.
빨리 와.
이거 끝나? 이거 한번 먹고 어, 맞네.
어? 뭐야? 오! 오! 어, 깜짝이야. 우와, 치킨들이 계속 쫓아오는데.
바로 쫓아가는데?
호그. 아, 잘못했다.
진나게, 진나게, 진나게.
도망가자.
이렇게. <laughs> 야, 한번 보셨죠? 재상이처럼 나쁘게 사면 이렇게 당한다는 거예요.
프랑 그럼 치킨 치킨들 앞에서 프랑스 썼을까?
더 소환해야지.
아, 안 돼. 죄송해요. 죄송해요.
자, 치킨 다 무...
죄송합니다, 이준님.
야, 경찰서 실컷 공격하고 와.
<laughs> 공격하지 마세요. 아, 아프잖아요. 아프잖아.
그게 왜 자꾸 나쁘게 사냐고.
나쁜 짓을 하는 사람은 누구야? 나 나쁜 짓 안 해, 이준아. 디비디 형님! 때리지 말라고.
때리지 말라고.
<laughs> 어, 왜? 선 넘, 선 넘었나, 내가? 형, 제가 뭐 선 넘었어요? 네, 내가 뭐 잘못했는데요?
재성아, 치킨 더 먹고 싶어?
아니요. 안 되겠다. 난 그러면 안 되겠다. 난 프랑스 가야겠다.
재성아, 지금 닭이 계속 너 쫓아가는 거 알지 너?
이제부터 프랑스로 나 가도 돼? 안 가. 여행으로는.
재성아, 계속 닭이 너 따라간다.
어? 이준은 맨날 되네. 아, 그만! 자, 그, 하지 마. 아, 디비디 형님!
아니, 조재성 이렇게 안 떨어지냐?
아, 난 안 떨어져. 난 이제부터, 난 이제부터 뭐라고 할까?
재성아, 내가 치킨 다 사올게.
무슨 디비디 형님은 그거야. 디비디 형님은 이제부터 미미, 미미치오 존 존스.
노래 알립니다. 기숙사 입실 시간입니다.
어, 씻어줘 소리가.
기숙사 입실 시간입니다. 학생들은 자기 주변 정리하고 올라가기 바랍니다.
야, 근데 이제 씻자. 나 씻을게.
아니, 조금만 더 하고 갈게. 다시 좀.
알겠어.
치킨 다 사줬고요. 재성이는 치킨, 치킨,
지피를? 어? 치킨이야, 지피야.
치킨.
어, 치킨.
자, 이제 이거 먹.
치킨, 치킨.
재성이는
그만하자, 이제. 아니, 근데 씻을까? 아, 이준이가 오라고 해서.
갇혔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